32번째 모델분을 모셨습니다. 이야! 간단한, <laughs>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경기도 시흥에 살고 있는 20대 직장인 여자입니다.
네. 오늘 영상 촬영하는 거 지인분들이 혹시 알고 계세요?
가족, 가족들은 다 알고 있어요.
음, 그럼 저희 피지대마왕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가 어떤지 궁금합니다.
모공이랑 블랙헤드에 대한 고민 때문에 유튜브로 검색을 하다가 알게 됐어요.
네네. 어, 직접 모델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있으세요?
어, 샵도 가보고 뭐 피부과도 가보고 저녁 때마다 클렌징 오일로 마사지 해주면 좋다고 해서 다 해봤는데도 소용이 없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어요.
네. 네. 음, 네네. 음, 맞아요. 음, 언제부터 이렇게 스트레스이셨던 거예요?
한 2년 전에 네, 마스크도 쓰고 뭐 쓰고 나서부터 막 여드름도 많이 생기고 모공도 생기고 블랙헤드도 생겨가지고
네. 마스크 쓰기 시작하면서부터. 맞아요, 맞아요. 음, 어, 저희 영상 중에 가장 기억에 남거나 재밌었던 영상 있으세요?
제일 기억에 남는 건 이제 피지 뽑을 때 털이랑 같이 뽑히는 영상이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.
음, 네네. 음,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럼 이제 뽑기 전이에요. 기분이 어떠세요?
뽑고 나서 어떻게 될지 제일 궁금합니다.
네. 음, 네. 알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네, 32번째 모델분 인터뷰를 마무리했고요. 이제 피지를 뽑으러 가겠습니다. 네.